반려견 트레이너로 일하고 계시다고 합니다. 역시나 이분의 꿈도 가수라고 하니까 좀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. 여섯 번째 참가자 백승문 씨죠.
네. 자, 부르실 곡은요, 나훈아의 노래입니다. 물레방아 도는데, 백승문 씨의 노래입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
돌담길 돌아서며 또 한 번 보고 징검다리 건너갈 때 뒤돌아보며 서길로 떠나간 사람 천리타양 멀리 가더니 새봄이 오기 전에 잊어버렸나 고향에 물레방아 오늘도 돌아다닌데. 두 손을 마주 잡고 아쉬워하며 골목길을 돌아설 때 손을 흔들며 서길로 떠나간 사람 천리타양 멀리 가더니 가을이 다가버려 소식도 없네. 고향에 물레방아 오늘도 돌아다닌데.
네. 자, 반려견 트레이너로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어, 강아지들이 저 노래를 들으면 말을 정말 잘 들을 것 같아요.
예.
너무 절절하네요. 네.
예.
자, 백승문 씨의 무대였는데요. 가족들에게 인정받는 무대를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이 노래 가족들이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
예. 가족들의 응원은 뭐 누구에게나 힘이 되고 의지가 되지만 이분도 가족의 응원을 받고 싶다는 가수 지망생입니다.
네. 네.